나는 친구와 여행을 떠났다. 삼백만 원의 여행 경비를 준비했고 누구와 다를 것 없이 행복한 휴가를 만끽하고 있었다. 저녁이 되자 친구가 가까운 호텔에 카지노가 있다며 백 달러만 해보자고 한다. 백 달러, 십이만 원. 아, 씨발 그래 오케이. 내 인생 처음으로 카지노라는 곳에 입성했고 화려한 인테리어에 압도당했다. 나는 가장 흔한 바카라를 시작했고 백 달러가 삼백 달러가 되는 행운이 따랐다. 더 하고 싶었지만 친구의 계속되는 만류로 나는 호텔로 다시 돌아왔다. 잠이 안 왔다. 계속 생각났다. 하고 싶었다. 친구가 자는 사이 몰래 나가 홀로 카지노로 다시 입성했다. 처음에 앉은 테이블에 다시 착석했고 게임을 다시 시작했다. 어라? 삼백 달러가 두 판 만에 끝났다. 이상하다고 생각했다. 조작이었을까? 옆에 웃고 있는 중국인을 죽이고 싶었다. 화가 났다. 나는 가까운 에이티엠 기기에서 계속해서 달러를 뽑았고 하는 족족 모두 빗나갔다. 에이티엠 기기에는 돈이 더 이상 뽑히지 않았고 그때 깨달았다. 아, 씨발, 좆됐다. 갑자기 몸에 힘이 풀리고 머리가 띵해온다. 나 뭐 한 거지? 살면서 처음 겪어보는 느낌이다. 실제로 겪은 제 이야기입니다. 분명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어, 저때 제가 천만 원 정도를 잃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에는 그렇게 잃은 줄도 모를 정도로 조절이 안 됐어요. 내가, 내가 아니었던 거죠. 이성을 잃었어요, 그냥. 뇌 속의 조절 능력이 싹 사라져요. 그만해야지가 안 됩니다. 허나 저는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. 이 조절 하나를 배우기 위해서, 이거 하나를 깨닫기 위해서 저는 천만 원이라는 교육비를 카지노에 제출했어요. 그때 그 당시만 생각한다면 내 소중한 돈 천만 원이지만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그 천만 원이 아니었다면 지금 나는 이 일을 할 수 있었을까? 어, 지금도 가끔씩 하는 카지노를 그리고 토토를 이길 수 있었을까? 천만 원이라는 교육으로 조절을 배웠고 지금은 절대 그때를 후회하지 않아요. 만약에 제가 가진 돈이 그때 일억이었을 거라면 후회를 했을까요? 아니죠. 일억으로 조절을 배웠다면 합당한 교육비를 제출하신 겁니다. 어느 그 누구도 조절을 설명해줘도 소용없습니다. 자신이 직접 겪어야 가능한 부분이에요. 만약 지금 돈을 잃고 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. 그 누구도 절대 못 배우는 조절을 배우신 겁니다. 인생에 있어 조절은 성공의 발판이라 생각해요. 향후 내가 돈을 버는 데 있어 큰 교육을 받으신 거니까 후회하지 마세요. 잃으면 조절을 배우지만 이기면 중독이 됩니다. 한 번뿐인 인생 돈 몇 푼 가지고 힘들어하지 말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싹 다 제가 뜯어 고쳐드릴게요. 어, 당신의 슬기로운 도박 생활을 응원합니다.